전도사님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전도사님 봅시다. 자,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한번 펼쳐볼까요? 사도행전 2장, 사도행전 2장 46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찾아봅시다. 사도행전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 다음 신약의 다섯 번째 책인데요. 빨간 색깔로 행이라고 적혀 있어요. 행. 오, 잘했어요. 신약은 뒤에 있거든요. 다음 주 꼭 갖고 와야 돼요. 알겠죠? 선생님 챙겨주실 거예요. 잘했어요. 2장 다 찾았나요? 소망반 다 찾았고, 우리 이제 믿음한 친구들 천천히 천천히 친구들 좀 기다려주시다. 46절 그리고 47절 두 절이니까 한번 천천히 찾아봅시다. 자, 사도행전은 신약의 몇 번째 책일까요? 다섯 번째 책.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이에요. 찾아보자. 2장 46에서 47절 말씀. 46에서 47절 말씀. 다 찾은 걸 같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찾은 그 책 가지고 한번 천천히 또박또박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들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집집마다 돌아가며 함께 모여 기쁘고 순수한 마음으로 식사를 같이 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였으며 모든 사람에게서 칭찬을 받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늘어나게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늘이 달콤한 말씀을 향하여. 짜자잔, 허니키스. 우리 어제 했었던 그 캠프 말씀을 가지고 한번 복습 퀴즈 해볼게요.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늘의 시민이요 땡땡입니다. 우리 큰 소리로 볼까요? 하나, 둘, 셋. 가족! 우리 모두 다 뭐라고요? 하늘의 가족이에요. 자, 두 번째, 성령 안에서 평안을 매는 끈으로 한 땡이 되었습니다. 성이 되었나 몸이 하나, 둘, 셋. 오, 맞아요. 자, 지난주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우리 주제가 뭐죠? 하늘 가족. 우리는 하늘 가족이죠. 하늘 가족이 뭐였었죠?
쓴 바울인데, 바울이 에베소에서 그 편지 보내는 그 편지 속에서 우리가 하늘 가족이라는 것에 대해서 배웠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때 에베소에 보내는 그 편지에는 분명히 바울이 말하고 싶었던 내용이 있었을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면은 율법이라든지 너가 잘못했어, 아니면은 너가 잘못했어, 이렇게 판단하거나 그렇게 나쁜 말 하지 마. 왜요? 왜 그렇죠? 우리 한번 말씀인데 노란색의 글씨만 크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누구랑 가까워지게 되었다고요? 누구랑 가까이 됐다고요? 그러면은 뭐 때문에요? 따라해볼게요. 그리스도의 보혈. 자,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워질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바울이 두 번째 시간에 배웠었던 거 기억나죠? 실 기억나나요? 실? 바울은 아까 전에 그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더 가까워 가실 수가 있다라고 했고, 그런데 그러면 한 명 한 명이 다 한 가족으로 모일 수 있었던 그 실같이 역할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배웠었죠, 우리가? 성령이었죠. 자, 우리 3절 큰 소리로 읽어보시죠. 시작! 여러분은 성령 안에서 평안을 매는 끈으로 한 몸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전도사님이 발가락이 찧었어요. 그럼 이 발가락만 아플까요? 우리 몸 전체가 아프죠? 그럼 왜 그렇죠? 한 몸이기 때문이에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모두는 다 한 몸인 거예요. 그걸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한 몸이 뭐냐면은 이 어디죠, 여기가? 교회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의 그 보혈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고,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 모인 곳이 그 공동체가 어디라고요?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는 그런 한 몸 된 공동체인 거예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읽어봅시다. 시작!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늘의 시민이요 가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가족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교회 가족. 우리 마지막으로 하늘 시민, 하늘 가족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 가족. 그 하늘 가족은 표정이 어떨까요, 여러분들? 저 친구들 표정 어때요? 행복해요. 너무너무 좋아 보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이제 우리는 한 가족이 됐다는 것이 지난 어제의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사진이 어떤 사진인 것 같아요?
뷔페, 뷔페다. 내가 좋아하는 호텔 뷔페다.
뷔페, 또 고기에 호텔 뷔페 같아요. 파스타도 있어요. 또 뭐가 있죠?
또
스프도 있어요. 빵도 있어요. 자, 그런데 그것을 같이 먹고 있는 사람들의 표정이 어떻죠? 좋아요. 전도사님이 오늘 한 파티 하나 소개시켜주고 싶어요. 한번 큰 소리 읽어보시죠. 시작! 가장 아름다운 potluck 파티. 혹시 여러분들 potluck 파티 들어본 적 있나요? 누구예요? Potluck 파티 뭐예요? 맞아요. 박수! 사람들이 각자 각자의 음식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을 전도사님 집에 다 초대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먹을 음식을 가지고 오세요 라고 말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가지고 왔겠죠, 음식을. 그럼 그 음식을 가지고 온 음식 그냥 그대로 먹을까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나눠 먹는 게 뭐라고요? Potluck 파티예요. 근데 이 potluck 파티가 지금 다른 나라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옛날 옛날에 성경이 쓰여졌던 그 오늘 읽었던 사도행전에도 이런 아름다운 potluck 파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오늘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potluck 파티가 뭔지 한번 소개해주고 싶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누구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뒤에 부활하시고 다시 그렇죠. 승천하셔서 하늘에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나 다음으로 더 좋은 것을 보내주겠다, 너희들에게 정말 정말 필요한 것을 보내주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것은 마치 선물과도 같은 거였죠. 근데 이 선물이 뭘까요? 맞아요. 성령이에요. 성령. 내가 가는 것이 너희들에게 더 유익하다. 왜냐하면 성령을 너희들에게 보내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에 따라서 또한 능력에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담대하게, 그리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그 성령님이신 거죠. 그런데 사도행전 처음에 우리가 읽었었던 그 처음에 가장 먼저 성령을 받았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성령을 받고 나서 그들의 삶을 완전히 180도로 변했거든요. 어떻게 변했는지 전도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소개해 줄게요. 2장 44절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물건을 공동으로 사용하며 살아갔습니다. 전도사님, 이 가방은 누구 거예요? 로이 거예요? 여기 분명 로이 거라고 적혀있죠. 근데 그러면 전도사님, 이거 전도사님 거가 아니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런데 지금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초대 교회 모습을 보니까, 가장 그 초기의 그 교회 모습을 보니까 자신들의 모든 물건이에요. 모든 물건을 어떻게 사용했다고 적혀있죠?
공동으로 사용한 거예요. 너 전도사님 이것 좀 써도 될까? 안 돼, 내 거니까 쓰지 마. 이게 아니라 괜찮아요, 쓰세요. 우리 같이 쓰시다라고 서로서로 양보하고 나누어줬어요. 그럼 두 번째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한번 45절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은 재산과 모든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여러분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뭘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자신의 재산과 모든 소유를 어떻게 했다고요, 여러분들? 아니죠. 뭐 했다고? 팔아버렸어요. 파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봐봐요. 전도사님이 지금 냉장고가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안 필요하거든요? 전도사님이 냉장고가 안 필요해요. 근데 실아가 전도사님 좋아한다고 그 냉장고를 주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안 필요하니까. 그래서 보니까 여기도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혹시 가난한 친구들이 있을까요? 아니면 밥을 못 먹는 친구가 있을까요? 그런 그 친구들의 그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 주었다는 거예요. 뭐를요? 자신의 모든 재산과 모든 소유를 팔아서. 착해요, 안 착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물건들 중에서 생명, 또 물건. 아, 아이패드 있어요. 자, 그러면은 아이패드, 네.
닌텐도. 베개요.
베개요. 그러면 여러분, 닌텐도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물건들을, 귀중한 물건들을 팔아서 전도사님한테 돈으로 줄 수 있나요? 줄 수 있죠. 자, 그럼 다음 한번 세 번째 특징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46절인데요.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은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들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집집마다 돌아가며 함께 모여 기쁘고 순수한 마음으로 식사를 같이 하였습니다. 보니까 여러분들 볼게요. 두 번째 줄에 보니까 집집마다 돌아가며 함께라고 되어 있어요. 오늘은 두경이 집, 내일은 주한의 집, 그 다음에 아인이 집, 이렇게 계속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전도사님 여러분들 집에 놀러가도 될까요? 왜요? 놀러가도 되죠? 꼭 초대해줘야 돼요, 전도사님. 그래서 저 여러분들과 같이 potluck 파티 해도 돼요? 여러분들 집에서?
네, 시간 되면요.
아유, 그 시간을 만들어줘야죠.
네, 왜냐면 저희 집 들어가서 청소도 해야 되고 그래요.
청소해야 돼요? 맞아요. 자, 정리해볼게요. 여러분들 보니까, 그리고 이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을 보니까 그들은 매일매일 가능한 마다 모여가지고 자신의 그 집을 열었어요. 언제든지 오세요. 그리고 우리 맛있는 거 먹고 또 좋은 얘기 많이 해서 기쁘고 순수한 마음으로 함께 교제합시다. 함께 정말 친한 대화를 합시다. 라고 했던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보니까 첫 번째 특징이 뭐였었죠?
재산 팔기.
아, 그건 두 번째였죠.
아, 공동.
공동으로 자신의 물건을 서로 양보해주면서 섬겼어요. 두 번째,
재산.
자신의 재산과 모든 소유를 팔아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어줬어요. 세 번째, 자신의 집을 열어서 식사도 같이 하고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식사.
근데 이거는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도 할 수 있나요? 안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죠. 그 차이가 뭐예요?
다른 점은
다른 점이 뭘까요?
마음.
마음이에요. 한번 좀 더 말씀을 통해 살펴볼게요. 이 친구가 너무 궁금한가 봐요. 전도사님, 그 마음? 혹은 그게 끝일까요? 왜냐면은 그러한 마음은 교회를 안 다녀도 가질 수 있는 마음 아닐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한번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47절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였으며 모든 사람에게서 칭찬을 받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늘어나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은 누구를 찬양한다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거예요. 즉 그들은 단순히 사랑으로 섬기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자로서 삶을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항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그들이 받았던 그 사랑을 전하는 사랑의 전달자, 그리고 예배자로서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 두 번째 칸에 뭐라고 되어 있죠? 노란 색깔? 칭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내어주고 또 자신의 집을 열어주고 이런 걸 통해서 사랑을 느꼈던 거예요. 아, 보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은 정말 다르구나. 아, 예수님 믿는 사람은 정말 달라도 정말 달라. 정말 착하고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너무너무 훌륭해 라고 칭찬받았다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 노란 색깔 칸 큰 소리를 읽어봅시다. 구원받는, 시작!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늘어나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또한 예배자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복음이 흘러가게 하셨어요. 우리 어제 배웠던 복음 기억나나요, 여러분들? 복음이 뭐였죠?
좋은 일
좋은 소식, 기쁜 소식. 어떤 소식이었죠? 하나님께서 누구를?
우리를 위해 내려오셨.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좋은 소식이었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사람들은 봤던 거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 다르구나. 뭐가 달라도 달라. 나도 저 예수님 만나보고 싶다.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한 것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너무너무 기쁜 소식을 듣고 나도 예수님 믿어야 되겠다 하면서 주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성령 받은 사람을 통해서 구원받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날마다 늘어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그 사람들이 계속 계속 증가되고 또 예수님의 그 복음이 전파돼서 어디까지 오게 되었을까요? 짜자잔! 여기 어딜까요? 분당 우리 교회죠? 분당 우리 교회예요. 여러분들 봐봐요. 지금 여러분들까지 온 거예요. 그 복음의 기쁜 소식이. 여러분들의 선생님, 그리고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복음이 들려지게 되었고, 우리는 분당 우리 교회, 특별히 송림 유년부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자로 우리가 이렇게 참여하게 된 거예요. 기쁜 소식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우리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다. 첫 번째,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예배자. 그냥 예배만 드리면 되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받았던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친구들을 더 아껴주고 사랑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어떤 가족인가요? 그러면 우리는 다 같이 하늘 가족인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도 하늘 가족 아니니까 싫어하면 될까요?
안 돼요.
더 품어주고 더 예수님을 전해야 되겠죠? 자, 두 번째 한번 큰 소리를 읽어보시다. 시작! 복음 전파. 여러분들, 우리만 예수님 믿으면 될까요? 우리만 이렇게 교회 와서 신나게 찬양하면 되나요? 아직까지 예수님을 듣지 못한 사람들, 복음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 어서 빨리 전도하고 함께 예배하고 기쁘게 찬양하고 예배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복이 없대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딱 이 두 가지만 기억하자고요. 첫 번째, 사랑의 예배자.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항상 예배하는 사람으로서 또한 사랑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살아가기 바랍니다. 두 번째, 복음 전파. 그렇게 우리가 살아갔을 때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복음이, 예수님의 그 기쁜 소식이 전달해서 복음이 늘어나 듣는 사람이 구원받는 사람이 뭐 늘어났다라고 했던 그 사도행전 말씀처럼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기대가 되지 않나요? 자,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마지막으로 찬양하기 원하는데요. 이런 마음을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 제 마음 가운데 성령이 함께 해주시고 사랑으로서 또 친구들 섬기는 또한 예배.